안녕하세요. 바조니얼 너워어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도서관에서 행사를 하고 있었는데 행사가 뭐냐면 로봇 만들기였습니다. 로봇 만들기. <clears throat> 무슨 로봇이었냐면 스파이더 로봇인데 스파이더맨 거미겠죠? 거미. 거미 로봇입니다. 거미 로봇. 한번 그럼 만나보시죠. 자, 여러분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. 거미는 무선 조정이라서 이건 무선 조정이라서 이렇게 리모컨이 따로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거미 로봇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거미 로봇은 앞부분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환한 모습으로 달려있죠. 이거는 그냥 그 스티커로 표현한 겁니다. 다른 스티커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입니다. 윗부분. 자, 여기가 이
키면
리모컨이 이렇게 뭐 하면 여기로 바로 들어오는 겁니다. 그렇겠죠? 그 다음에 옆부분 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이를 잠깐만요. 뒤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옆모습도 돼 있고요. 자, 뒷모습, 잠깐만요. 자, 뒷모습입니다. 뒷모습. 이렇게 선이 연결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윗모습. 그 다음에 얼굴. 그 다음에 또 옆부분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거미를 다 봤고요. 거미를 다 봤습니다. 자, 여러분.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